뭐 주먹으로 친다든지 할 때, 흔히 이제 뭐 가라테식으로 뭐 아래쪽으로 막는다, 뭐 이렇게 막는다. 이제 그게 막기잖아. 그게 이제, 그건데, 저 전방에 대한 어떤 막는다는 게 있어요. 이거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되지? 수박에서 아래쪽으로도 막고 가로막기도 하죠. 그 다음에 돌아서 이렇게 막기도 하는데, 그거는 상대의 어떤 이게 상대다. 이게 이제 상대가 공격, 이게 뭐 주먹으로 친다든지 할 때 이거를 내려서 막는다. 그 다음에 뭐 이걸 뭐 들어서 막는다. 이런 식이지. 그런데 그것만이 막기는 아닙니다. 전방에 대해서 막는다는 것은 수박에서 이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수박의 어떤 정체성과 관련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설명을 어떻게 하지? 자, 수박에서, 용석이라는 게 있죠. 용석이가 어떤 겁니까? 용석이가, 이게 이제 상대요. 이러면 나고, 그런데, 서로 이렇게, 양쪽 어깨에 이 손을 짚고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민다고, 떼밀기를 하는데, 자, 이 떼밀기가, 자, 내가 조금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단번에 확 밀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그런데, 그럼 내가 예를 들어 했는데 상대가 한번 빡 붙어서, 그러면은 내가 떼민다는 목적이, 떼민다는 이유가 지금 끝났잖아. 내가 떼밀려고 하는데, 저 자식이 버텨가지고 안 밀려서, 그러면 내가 손을 떼고 또 이래 하나? 또 손 떼고 이래 하나? 그게 아니거든. 그럼 내가 한 번에 또 이래 보다가 확 떼미는데 저 자식이 딱 버텨서, 그러면은 떼민다는, 이게 끝난 거지. 그러면은 내가 다시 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건데, 그게 아니고, 용석에서 내가 떼밀었는데 저 자식이 버틴다 하면은, 그대로 이렇게 붙어가지고 앞쪽으로 힘을 쓴다고, 이렇게. 서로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붙여놓은 상태에서 이게 이렇게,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지금 힘을 쓰지. 서로가 그런 거예요. 지속적으로 계속 이렇게 힘을 쓰거든. 이렇게 힘을 쓰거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얘기한 부분이 전방에 대한 어떤 막기로 보면 됩니다. 뭐 무슨 얘기냐 할 수 있는데, 지금 뭡니까, 근대 이렇게 어떤 격투적인 것은 1대1을 가정해서 이렇게 하니까, 그런 이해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조선시대, 자, 조선시대 멀리 저기 뭡니까? 저기 저 이성계까지 갈 필요도 없어. 그때도 저기 고려 때 어떤 군사체제가 그대로 이어졌잖아. 그리고 보병이 있고 기병이 있고 이렇게 말 타고 전투하는 부대가 있고, 보병이 있고, 다 그 구분이 있었거든. 그 다음에 임진왜란 끝나고 나서 조총이 있죠. 조총이 이제 그거 이제 위력을 이제 그 이제 조선 이제 저 정부에서 그게 이제 호되게 이제 당하고 난 뒤에 조총을 도입을 했습니다. 도입을 해가지고 훈련도감에 포수, 사수, 살수해서 이제 그게 이제 부대가 다른 거요. 포수는 총을 쏘는 거, 조총, 탕탕. 그게 이제 포수고, 그 다음에 사수는 활쏘기. <laughs> 활을 쏘는 거. 활 쏘는 부대 있잖아. 활 쏘는 부대 따로 있고, 살수는 뭐냐 하면 이제 검이나 이런 창 같은 거 이제 단병기지. 그걸 들고 이제 뭐, 전투하는 부대. 자, 수박이, 전통 수박은 이게 민간에서 발생한 게 아니고, 이게, 군대에서 하던 것이 민간으로 이렇게 전파가 된 겁니다. 흘러나와서 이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군대에서 했던 것이 남아 있어야 되잖아. 자, 그런데 군대는 여러분들 저기, 군대 갔다 왔겠지만 다들 개인 위주가 아닙니다. 개인 위주가 아니고, 부대가 있으면, 포를 쏘는 부대에 배치가 되면 포를 쏘아야 돼. 포를 쏘는 부대에 배치가 된다. 아, 나는 이거 하기 싫어. 나는 혼자서 창을 들고 나는 전투할 거야. 아, 그러다가 뒤지거든, 맞지? 강제적이거든, 군대는. 그래서, 예전 어떤 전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이렇게, 총으로 쏘겠지. 그래, 멀리까지, 날아가니까, 총을 쏘고 대포를 쏜다고. 팡, 그 다음에 어떻게, 사수 앞으로 막 이러잖아. 그러면 활 쏘는 부대가 이제 딱 준비하고 있다가 혼자 나가가지고 활 쏘고 이러다가, 그게 말도 안 되는 거고, 사수 앞으로 하면은 이제 활 쏘는 부대가 딱 준비하고 있다가 한 10명, 20명 준비하고 앞으로 다 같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 성곽에 딱 붙어가, 일제히 활을 쏴야지. 그거는 목이 아파서 뭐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건데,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이제, 좀 이제 건조해서, 건조했 다음에 이제, 이제 포병, 방패가 있는 게 방패. 방패 앞으로, 육박전에서 그거를 저쪽에서 밀고 들어오잖아. 막아야 되잖아. 막으려면 어떻게 해요? 방패 앞으로 했겠지. 그러면 저 이제 방패를 들고 수십 명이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와, 이거, 지는 제일 앞에 선다고 방패를 들고, 이게 저 이제 검이나 또 이런 걸 하나씩 들었겠지. 그렇게 해가지고 밀집대우로 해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밀집대우로 해가지고, 저쪽하고 이쪽하고 이제 부딪히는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진을 이렇게, 무너뜨려야 되잖아. 그렇게 하면서 진을 뚫고 들어가야 이기니까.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뭡니까? 그렇게 하는 와중에, 이게 대오가 깨지잖아. 대오가 흐트러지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각개 전투하는 거지. 그때 1대1이란 게 있는 거예요. 그 전에는 군대는 1대1이 필요 없어, 사실. 저기, 저 뭡니까? 내가 무슨 얘기 하려 했더라? 이건 내가 가정을 한 게 아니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러면은 막는다는 것이, 자, 군대에서 막는다는 것과 집단적으로 막는 것과 지금의 어떤 저 현대적인 격투기 생각하고 자꾸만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거하고는 개념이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렇게, 저 군부대에서 하던 것은 1대1 뭐 이런 뭐 아랫막기, 뭐 얼굴 막기 <laughs> 이게 아니요. 그게 우선되지 않고 집단적으로 막는다. 자, 그러면 집단적으로 어떻게 막았을까? 수박에는 저 용석이가 지금 남아있어요. 그리고 용석이 저거는 구한말에 저 외국인 선교사가 그 그린 그림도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저 경상북도 군위군에서 했던 박시싸움도 군부대에서 하던 거 흉내 낸 거거든. 근데 그것도 집단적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밀집대오로, 우리 편, 이제 저놈들 편, 이러되면 밀집대오로 겹겹이 다 이렇게 붙어 서는 거예요. 이렇게 팔짱을 끼고. 저쪽도 그렇지. 그렇게 해서 충돌해가지고 어떻게 내가 혼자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혼자 아래 맞기, 얼굴 맞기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밀집대우로 해가지고 같이 밀어내서, 이제 저쪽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게, 집체적으로 어떤 막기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상대가 들어오니까.
이쪽에 우리 진이잖아. 우리 진인데 이쪽 들어온다고. 야, 야, 들어오지 마. 이 사람 밀치잖아. 들어오지 마, 자식아. 하는데 또 들어와. 아니, 들어오지 말라니까. 이래 되는 거지. 아, 또 들어오는 거야. 밀고. 아, 들어오지 말라니까. 이 자식들아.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저 이제 이게 쉬운 건데. 그래서, 집체적으로 막는 것하고 1대1로, 이제 그런 경우는, 이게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쪽에는 이제 수박에는 용석이라는 게 이게 남아있고, 그 다음 일제강점기 때가 전해졌던 경상북도 군위군의 박시싸움도 그것도 집체적으로 그게, 상대편이 밀고 들어오면 막는 거지. 우선은 막아야지. 그 다음에 이제 역공을 하는 것이고, 먼저 공격을 하면은 또 입장이 다르게 저쪽은 또 막아야지. 그게 몸으로 막는다고. 막아선다고. 그게 우리한테 있고, 그다음 일본 스모에도 그게 남아 있습니다. 일본 스모가 그냥 덩치 큰 애들이 나와서 그냥 도요를 하잖아. 그 스모판 밖으로 밀어내는 그것만 생각하는데, 그 목적을 알아야 됩니다. 목적에 따라서 방법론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 그럼 저 애들이 왜 그렇게 할까? 목적이, 상대가 좀 밀고 들어오잖아. 상대편이 밀고 들어오잖아. 그럼 내가 밀리면 안 되잖아. 그러면은 경기적으로 지는 거지. 그러니까 밀고 들어오지 못해. 아니, 들어오지 마, 이 자식아. 막아 쓴다고. 막아 쓰고, 그 다음에, 밀어내고, 상대도 마찬가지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지, 서로가. 그래서, 일본 스모에도, 그래, 1대1로 하지 마. 예전에 거기 뭡니까? 군대에서, 전투에서 하던 그런 막기 개념이 있는 거예요. 그냥 때미는 거 하고, 이게 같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반복을 하고 지속적인 게 있기 때문에 그래. 수박에서 조금 전에 했지만, 반복을 하고 지속적으로 하잖아. 그것처럼, 일본 스모도 반복이고 지속적이거든. 그래서, 이 막기는, 뭡니까? 그러니까, 1대1로 이렇게 어떤, 기술적으로 이렇게 뭐 아래 막기, 뭐 얼굴 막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전방의 방향에 대해서 막아선다. 그 길목을 막아서는 거예요. 힘으로. 그런 부분들이,